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오월 십사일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브리핑 전북입니다. 전북도의회를 비롯한 전북자치도와 태권도 관련 기관들은 태권도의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 공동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도의회는 최근 회의를 갖고 지난해 북한이 태권도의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단독 등재를 신청함에 따라 태권도 종주국으로서의 유상을 지키기 위한 적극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천삼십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등재를 목표로 내년 국가유산청 인류무형유산 공모에 제출할 등재 신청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등재 심사의 핵심 자료로 활용될 시청각 자료의 품질 향상을 위해 국기원과 태권도 진흥재단 등 유관기관들이 예산을 보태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무주군이 이천이십육 세계 태권도 그랑프리와 이천이십칠 세계 태권도 그랑프리 챌린지 개최 도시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잇따른 두 대회 개최는 세계 태권도 연맹 주최 국제대회 무주 개최를 정례화하며 태권도 성지 무주를 각인시켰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무주군은 이번 대회 개최로 인한 지역경제 파급 효과는 물론 무주를 태권도 성지로 인식시키며 얻는 도시 브랜드 가치 향상, 관광객 유입, 추가 대회 유치 등 간접 효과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전북도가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도내 투개표소를 대상으로 화재 안전 대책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번 대책은 개표 종료일인 유월 삼일까지 한 달간 추진되며 선거 기간 중 화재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고 초기 대응 태세를 강화해 도민이 안심하고 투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도내 선거관리위원회 청사와 투표소, 개표소 등 모두 팔백삼십구 곳을 대상으로 화재 안전조사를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항목은 소방시설의 정상 작동 여부, 화재 위험 요인 제거 여부, 정전에 대비한 비상발전기의 작동 상태 등입니다. 서거석 전북교육감은 이번 주는 스승을 마음속으로 떠올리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서거석 교육감은 십오일 스승의 날을 언급하며 누구나 살아오면서 자신에게 영향을 주신 스승이 있기 마련일 것이라며 이같이 당부했습니다. 또한 학교 현장에서 더 이상 교권 침해가 일어나지 않고 선생님을 존경하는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비보이 배틀이자 국내 최고의 비보이들이 모여 펼치는 제십팔 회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가 전주에서 오는 이십사일 열립니다. 이번 대회에는 국내에서 활동하는 유명 비보이 크루는 물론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유럽과 아시아 비보이들이 대거 참가해 우승을 놓고 격돌하게 됩니다. 우승팀에게는 우승 상패와 상금 천만 원이 주어지며 본선 대회 수상자들에게도 상금이 주어집니다. 익산시가 농업의 새로운 가치를 통해 시민의 마음 건강을 돌보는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익산시는 오는 구월까지 모두 마흔다섯 차례에 걸쳐 시민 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치유농업 유관기관 연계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해 시민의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서적, 신체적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완주군이 종합소득세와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 기간을 맞아 납세자 불편을 줄이기 위해 전주세무서와 함께 합동 신고 창구를 운영합니다. 완주군은 납세 편의를 높이기 위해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주세무서와 전주세무서 완주민원실 내에 합동 신고 창구를 설치하고 종합소득세와 지방세를 한 번에 신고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고령자나 장애인 등 전자신고가 어려운 납세자를 위해 모두 체험 신고서를 기반으로 일 대일 전자신고 안내 서비스도 병행합니다. 대한노인회 전주시 지회는 전주시 서른네 개 동 육백오십여 개 경로당에서 자발적으로 모금한 성금 천사백육십만 원을 전주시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최근 대형 산불 피해가 발생한 자매도시 안동시의 이재민을 지원하고 전주시의 복지사업인 전주 함께라면 나눔 활동에 동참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홍성원 대한노인회 전주시 지회 회장은 작은 마음이 모여 큰 희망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나눔과 상생의 정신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오월 십사일 수요일에 보내드린 이슈브리핑 전북입니다. 이 방송은 환자중심병원 전주 대자인병원, 통증 완화에 탁월한 임실 엉겅퀴 크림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